다음 머리색 뭘로 해?
그거를 벌써 생각하고.
벌써?
야, 보라색 어때?
이거 찍었잖아. 그거는 말하면 안 되지.
아, 미안해, 미안해, 알겠어. 야, 근데 보라색 어떨 것 같아?
너가?
지성이.
지성이 보라색?
얘가?
지성이 보라색.
야, 지성이 보라색 아니야.
난 개인적으로
이미 했어.
와, 역시 제노.
역시 제노밖에 없어.
와!
얘 이미 했어.
와!
근데 우리 다 몰랐어. 아까
보라색을 했다고?
맞대.
보라색을 뭔데 진짜.
라떼 보라색이었어.
그것도 딱 전화 끝났어.
맞대 보라색이었어?
그러니까 우리도 아까 비하인드 때 찍고 내가 야, 보라색 뭔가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제노만 알고 있었어.
그래서 얘기했는데 재민이가 아, 보라색 아닌 것 같아.
아니 약간 완전 퍼플 아니야.
그래서
보라색
아니야, 뭔 소리야.
완전 완전
완전 누가
아니었어.
퍼플이었어. 좀 딥한, 좀 다크한 그런.
아니었어.
어.
근데 어쨌든 무조건 퍼플이었어.
어쨌든 보라색.
아니 그러니까 오케이. 그럼 내가 딱 정리해줄게. 지성이는 퍼플을 하고 싶었으나 뭔가의 문제 때문에 다크 브라운이 나왔다.
퍼플.
이렇게 정리를 하자.
그래. 아니, 아무튼 어쨌든 지금 포인트가 제노가 지금 제노밖에 몰랐다고 지금.
다크 브라운이라고. 진짜 진짜 와.
제노가 지성이한테 제일 관심이 많은 것은?
알코올
역시.
그러니까 제노가 원래 지성이밖에 몰라.
근데 감동이다.
형들 이상이다.
감동이다. 내가 더 감동이야.
당연한
너네들이 이상한 거야.
그러니까 지성아.
맞아요.